이 소속 부대가 해군 특수전 전단, 해군 특수전 전단 유디티실.
뭐라고요? 아, 아 무조건 들어봤죠.
보지는 못해서 들어는 봤지. 잠깐만요. 주특기가 스나이퍼.
주특기가 스나이퍼?
저런 길리 슈트 같은 거 입고 있는 스나이퍼? 어?
아예 막 그런 거 막 서든어택 메인 스나 이런 거 말고.
나 그 영화에서 봤던 저런 거 입고 이틀 동안 자빠이 자다가.
어, 어, 어.
보직은 어디였더라?
나 저격수.
사회 나와서 막 저격하고 막 그럴 일이 있나?
뭐 오락실은 경품 같은 거 많이 탈 수 있겠네.
아, 너무 저격하고 그러면 안 돼. 이거 상처받아.
아니지. 저격수가 진짜 중요해. 전시 임무 때 나가면 우리 아군도 보호해야 되고 또 주요 인물을 또 암살해야 되고 몇 시간 동안 엎드리는 거야. 계속 뭐 피가 막 다 쏠려. 한 발 딱 쏠려. 백에서 나오면 애딱 같은 거 쏘고 그러나. 맞아 맞아. 그 애딱을 주쪽 아, 싸우는 맨날 들고 산 뛰고 막 장난 아니다. 감동 심하고 소리 크고 총 막 내 키만 해. 진짜. 응, 일
이게 다 편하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걸 메고 일반 소총을 가지고 씨큐씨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내용과는 다르게 저격수들도 씨큐씨, 씨큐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도 다 할 수 있어야 특수전 요원, 특수부대 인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일단 다 잘 쏴야 됩니다.
일단 잘 쏴야 돼요.
일단 다 모든 총 다 잘 쏴야 됩니다. 뭐 스나이퍼 총, 권총, 뭐 일반 소총 다 잘 쏴야
일단 지금 뭐 병기 리뷰도 기다리고 있고 저격수도 기다리고 있고.
아, 밀리터리 밀리터리.
네, 지금 뭐 장난 아닙니다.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하.
좀 위험구역 빨리 탈출해야 되겠다. 위험하다.
맞습니다. 전방 팔백 미터 정차 차량 다음 초크 포인트에서 브라보로 우회하겠음. 확인.
속도 유지, 주의 요망.
전방적 발견! 전차로 환기!
리뷰 포인트 도착.
그냥 적발견.
H님, 이제 병기 설명 하- 해주실 수 있나요?
여기 이 총은 에스알 이십오라는 반자동 저격소총이 되겠습니다.
네. 어, 네.
이 총은 에스알 이십오라는 반자동 저격소총이 되겠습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어.
이게 저격총이죠?
엑스알 계열인데
야외 총기 리뷰 가시나요?
일단 에스알 이십오라는 총은 저격 병기로 활용을 많이 하고, 그리고 시
Two rounds on these. Dead center.
아, 저격총은 다 쏴봤지. 아, 웬만한 부대에 있는 총은 다 쏴보게 되니까.
어,
뭐 이게 본모습이래.
뭐 하고 계시죠?
이따가 찍을 각을 좀 하고 있어요.
저희가 항상 실사격을 하고 이제 이렇게 훈련을 했는데.
제가 이 카메라 렌즈로부터 사 인치 정도 떨어졌을 때 이렇게 명확하게 보는 것들이 보이죠? 근데 우리 에이전트 H는 어, 요렇게 보고 있었던 거예요.
I'm better when it's breathing.
And I'm gonna come down on it, and I'm gonna see what we got as far as sight picture in there. If there's too much black ring, the scope needs to go forward. If it's
총기에다가 이 hand guard에다가 이제 scope를 올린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upper receiver에다가 달아야지 뭐 반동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어도 이제 영점이 틀어지질 않는데 <laughs> 우리 <laughs> 우리 에이핑크 H는 이제 그 소총 그 에스엘 이십오 그 나이츠 아마먼트 회사에서 나오는 에스알 이십오 병기의 handguard 위에다가 scope를 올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mounting a scope to a rifle, particularly an A R pattern rifle with a one-piece mount. Um, mounting those horizontal split rings is not all that different. You just gotta double check everything as you go, making sure that everything's level and everything is
없는데 유일하게 도망갈 수 있는 게 첫째, 내 총이 아니다. 그 그냥 거기 누가 이제 세팅을 해서 나 저격수니까 이제 그 총을 나보고 하라고 줬다. 근데 그것도 사실 문제죠. 왜냐면 딱 보자마자 야, 누가 scope를 임마 handguard에 달어. 야, 스크류 좀 갖고 와봐. 그래서 드라이버로 풀어갖고 자기가 옮겼어야 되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아, 이거는 long eye relief scope였다. 근데 그 왜냐면 eye relief scope가 dot 렌즈 같은 거, 뭐 reflex 렌즈 같은 거 좀 약간 심플하게 되는 그런 scope들 중에 총이 bolt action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탁 해서 하는데 요, 여기 메커니즘 이쪽에 다 있잖아요. 뭔가를 이렇게 올리게 되면 총열 확인도 조금 힘들고 조금 애매해서 조금 약간 앞으로 이렇게 그, 소, 그 뭐지? 어, scope 같은 거를 달 수 있게 되어 있는 총들이 있는데, 그렇게 돼서 모가지를 뒤로 쭉 빼가지고 이제 scope를 eye relief까지 가지고 오는 총들도 있지만, 이제 long eye relief라 그래서 한 이십오 인치 정도? 이 정도 이상의 거리에서 볼 수 있는 scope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고배율로 나오는 사양들이 있기는 있는데 별로 흔하지는 않고, 여기서 벗어나려면 아, 그거는 long eye relief scope였다라고 말해야 되는데, scope의 모양이 long eye relief scope가 아니라 일반 고배율 그런 scope였기 때문에 그거는 도망갈 수 없는 거고, handguard 위에 그 mounting이 되어 있는 scope는 정말 어디 간 병신 소리 듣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미국 사람들 같으면 누가 그렇게 해서 그렇게 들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옆에 와갖고 야, 너 그거 왜 거기다 왜 달았어? 그러면 얘가 설명하는 걸 듣고 아니야, 그거 거기다 그렇게 달면 안 돼 라고 하는데 뭐 자기 뭐 패치 막 Navy SEAL 막 붙어있고 막 나 특, 막 저기 컴뱃 셔츠 막 건 샵에 입고 들어가고 막 그러는 애가 그렇게 들고 나왔다고 병신 소리 듣는 거야. 그리고 레딧에 박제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 레딧에 가면 그렇게 박제된 영상들이나 사진도 굉장히 많고, 우리 에이전트 H는 제발 부탁인데 H가 아무리 싫더라도 레딧에다가 그거 정보 공유하지 마십시오. 이거 국가 망신입니다. H 잘 쏘던가요? 못 쏘던가요? 그래도 저격수 출신이면 잘 맞추긴 할 텐데, 그래도 나는 유디티라는 부대 자체를 폄하하고 싶은 마음은 없으니까 이번에 공개된 영상들이 그랬던 거지 실제 이 사람이 실력조차 없다? 어, 그렇게 판단하기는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적어도 저격은 잘 하겠죠. 네. 그것도 못하면 씨발 말했네.
이 스코프와 이 눈이 제가 저번 화에서 일직선상으로 일치가 돼야 된다고 했는데, 그 일치가 되어도 스코프가 이렇게 딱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동그랗게 있고 이렇게 십자가가 딱 있는데 거기에 음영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 음영이 생기면 암만 내가 정조준해서 쏴도 거기 잘 안 맞거든요. 음영이 다 없어진 공간, 명확한 딱 십자가선만 나오고 그 음영이 없어진 공간이 딱 나와야 정밀한 사격, 그러니까 정확한 사격을 할 수가 있는데, 아마 사격을 하시다 보면 봤는데 한쪽이 음영이 생긴다 그러면은 최대한 빠르게 음영이 안 보이는 곳으로 내가 찾아야 돼요, 이걸. 그래서 이런 훈련.
고생해줬고 아까 커피 우리 영국에는 커피 또 한 잔씩 이렇게.
가짜 사나이 일 편, 이 편을 세상에 나오게 한 핵심적인 인물이기도 한 제가 보장할 수.
Damn.
현재 에이전트 H님은 가짜 사나이의 진짜 주인공 취급을 받고 있어 이천십일 년도에 중사 전역하여 약 오 년 동안 근무해서 모두 인터넷에 기반한 자료들을 정리하여 만든 것이라 사실과 조금은 다른 내용이 있을 수 있어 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권총 사격도 진짜 잘하셨겠네요.
아, 저 권총 사격 좀 잘했어요.
어이가 없네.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 어디다 대고.
한 손으로도 그냥
너무 초근접거리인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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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님은 한 손으로 쏘셨어요. 그래서 저도 한 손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한 손으로도 그냥.
에이전트 H님은 저격수 영화를 리뷰하는 컨텐츠를 정기적으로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화를 보면서 상황을 자세히 설명해주고 영화와 현실의 차이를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줘요. 실제로 저격수로 복무했기 때문에 영화 속의 고증이나 시청자들이 미처 캐치하지 못한 부분 등을 칼같이 잡아내요.
대한민국 영화에서는 이런 고증이 안 된 게 많아요. 영화에서 보면 꼭 이 상태에서 땅땅땅땅땅땅땅 되는 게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조금 고증해서 좋겠다 싶.
왁스 안 녹아있기만 해.
No! God, please, no! No!
<laughs> 가면서 사격을 하러 왔습니다. 네, 오늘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장비는 확실하게 챙겨야 돼요.
예, 시청자 여러분, 아, 우리 또 요원 여러분, 저희가 뭐 이런저런
지금 장면은 총구가 아군의 등을 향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저렇게 절대 총구가 아군에게 향하지 않습니다. 왼쪽 사이에 그렇지 않나? 어. 사람한테 총구 이지.
사람한테
아예
아군에게 향하면 어떻게 되나요?
죽, 죽지. 안 빠지나?
우여곡절 끝에 일단 미션은 성공을 했는데 저희가 좋은 곳에 도움 필요한 곳에 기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앞으로도 저희 도네형 계속 계속 진행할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시원해.
저격수 그냥 저격수 타이틀만 다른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러면 안 되지. 근데 그거는 정말 적어도 그거는 잘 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물론 전에도 믿어 의심치 않았다가 이렇게 뒤통수 우리가 다 같이 맞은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거는 믿고 싶습니다.
아, 빨리 찍자. 어차피 지금 욕 먹을 때 찍어야지. 이때 하자. 빨리, 최대한 빠르게. 간만에 욕을 들으니까 흥미진진하더라고. 또 우리 채널까지 신이 와가지고 이렇게. 뭐, 뭐, 어떻게 마실래?
저 아이스 바닐라 라떼요.
저 아이라요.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감사합니다.
지금 퇴근해도 되겠습니까?
나 때는 직장 상사가 있으면은 다 안 가고 그냥 할 일 다 했더라도 그냥 액션으로도 앉아가지고 일하고 막 더 열심히 하는 척하고 그렇게 직장 상사 딱 가면 이제 퇴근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뭐 직장 상사가 있든 대표가 있든 상관없이 열 시 땡 하면 다 집에 가고 뭐, 뭐 그러고 회사 돌아가나 이래가지고 돈만 나오고 회사 망해가지고 죽어도 직장 일자리 다 잃고 뭐 나 끝나죠. 일을 더 해주고 뭐 해놓고 잘 회사 잘 돌아가야 못 되지. 하... 시대가 많이 변했네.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